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효성 목사입니다. 칠월 새 달이 시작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새 달을 주실 때 또한 새로운 은혜도 함께 예비하고 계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오늘 주시는 말씀 히브리서 오 장 말씀을 통해서 우리 함께 그 귀한 은혜 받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제오 장. 대제사장마다 사람 가운데서 택한 자이므로 하나님께 속한 일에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나니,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 그러므로 백성을 위하여 속죄제를 드림과 같이 또한 자신을 위하여도 드리는 것이 마땅하니라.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 또한 이와 같이 그리스도께서 대제사장 되심도 스스로 영광을 취하심이 아니요 오직 말씀하신 이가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또한 이와 같이 다른 데서 말씀하시되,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그는 육체에 계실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그가 아들이시면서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셨은즉 자기에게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하나님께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른 대제사장이라 칭하심을 받으셨느니라. 멜기세덱에 관하여는 우리가 할 말이 많으나 너희가 듣는 것이 둔함으로 설명하기 어려우니라. 때가 오래되었으므로 너희가 마땅히 선생이 되었을 터인데 너희가 다시 하나님의 말씀의 초보에 대하여 누구에게서 가르침을 받아야 할 처지이니 단단한 음식은 못 먹고 젖이나 먹어야 할 자가 되었도다. 이는 젖을 먹는 자마다 어린아이니 의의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자요 단단한 음식은 장성한 자의 것이니 그들은 지각을 사용함으로 연단을 받아 선악을 분별하는 자들이니라.
대제사장이 하는 사역은 하나님께 택함을 받아서 사람을 위하여 예물과 또 속죄하는 제사를 드리게 하는 사람입니다. 일 년에 한 차례 자신과 민족의 죄를 속죄하기 위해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장소인 지성소에 들어가 향과 피를 뿌려 속죄하는 그러한 사역자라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우리를 위한 완전한 대제사장이 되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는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는 분이 되시기 때문입니다. 이 절 말씀에 보니까 그가 무식하고 미혹된 자를 능히 용납할 수 있는 것은 자기도 연약에 휩싸여 있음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식하고 미혹된 자입니다. 사실 구원에 이르는 길을 아는 것이 하나 없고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가 아는 것 또한 하나 없는 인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진리에 대해서도 우리는 도무지 깨달을 수 없고 그것을 분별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거짓에 속아서 진리의 길에서 완전히 벗어난 인생을 살아왔던 자들이에요. 그런 우리를 용납해 주시는 분, 바로 그분이 우리 예수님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하면 예수님도 우리와 같은 사람으로 이 땅에 오셔서 우리가 얼마나 무지한 자들인지, 우리가 얼마나 진리에서 멀어진 자인지 이미 알고 계신 분이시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그런 우리에게 분노하시거나 저주하시거나 멸시하시는 분이 아니라 우리를 받아주시고 오히려 자신을 낮추어서 우리와 같은 사람이 되셔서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시기까지 하신 분, 바로 우리 예수님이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이 은혜를 늘 기억해야 합니다. 내가 겪고 있는 눈물의 의미를 알아줄 사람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내가 당하고 있는 부당함을 우리가 누구한테 시원스럽게 말할 수 있겠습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슬픔과 괴로움을 알아줄 수 있는 분, 내 인생에 겪고 있는 이와 같은 문제를 다 알고 계시는 분, 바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혹시 지금 고난 가운데 있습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질병으로 말미암아 고통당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의 이름을 부르십시오. 해결되지 않는 문제로 골머리를 썩히고 있습니까? 염려하고 있습니까? 불안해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의 이름을 불러보십시오. 우리의 모든 사정을 다 아시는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긍휼을 넘치도록 베풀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하나님으로부터 부름을 받으셨기 때문이에요. 사 절 말씀에 보니까 이 존귀는 아무도 스스로 취하지 못하고 오직 아론과 같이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라야 할 것이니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왕과 선지자와 제사장은 하나님이 기름을 부어서 직분을 맡기셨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할 때 이 그리스도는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우리의 왕이시며 우리를 위한 선지자이시며 동시에 우리를 위한 제사장이 되시는 구원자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아론과 그의 자손들을 특별히 대제사장으로 불러주셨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서 예수님을 너는 내 아들이니 내가 오늘 너를 낳았다 말씀하셨고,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대제사장으로 불러주셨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멜기세덱, 멜기세덱에 관하여서는 히브리서 칠 장 말씀에 자세히 설명하고 있는데요. 칠 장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을 만나 복을 빈자라. 아브라함이 모든 것의 십분의 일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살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라고 말씀합니다. 살렘 왕이라고 하는 뜻이 평강의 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평강의 왕으로 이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자, 바로 그가 멜기세덱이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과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소돔 지역 여러 나라들이 전쟁하고 있을 때 롯을 구하기 위하여 집에서 기르고 있던 사병을 이끌고 가서 조카 롯과 그 가족을 구하고 난 뒤에, 그리고 여러 왕들을 물리치고 난 뒤에 십일조를 멜기세덱에게 바쳤다고 기록되어 있어요. 그 누구의 자녀인지도 조상이 누구인지도 알 수 없지만 항상 제사장으로 있었던 자, 바로 평강의 왕 멜기세덱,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는 멜기세덱인 거예요. 우리 예수님이 바로 그러한 분이십니다. 우리의 제사장으로 항상 계신 분, 하나님과 원수된 사람과 하나님 사이에 다리 놓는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해 주시는 분, 사람의 죄를 속죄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보좌 앞으로 나아가셔서 자신의 피로 우리의 죄를 속하시고 우리를 구원해내신 메시아이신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것을 하나님이 인정하셨다는 거예요. 그 사역을 위해서 하나님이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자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영원한 대제사장으로 부름받아 그 귀한 사명을 완성하신 분, 바로 우리의 그리스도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믿는 자입니다. 우리가 어떤 죄를 지었을지라도, 우리가 얼마나 자주 유혹에 넘어지고 우리가 하나님을 배신하여 떠났을지라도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회복시켜 주시는 우리를 위한 대제사장이 계시다는 사실을 믿어야 합니다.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영원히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대제사장으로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어떤 죄를 가지고서도 하나님 앞에 나아가 죄 사함을 받을 수 있게 되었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권세를 누릴 수 있게 되어진 것입니다. 나의 의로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나의 의로움으로 죄 사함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선행이나 열심이나 우리의 행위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 아닙니다. 그것으로 우리의 죄 사함 받은 것이 아닙니다. 나의 죄를 속하기 위해 자신의 피로 정결하게 하신, 우리를 정결하게 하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담대히 나아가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리스도인의 정체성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어떻게 믿고 따르느냐에 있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은 우리의 구원과 삶의 원천이 되시는 대제사장이신 예수님에 대한 신앙을 끝까지 붙들며 사는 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예수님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에 끝까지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자, 바로 그들이 그리스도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모든 문제의 본질은 무엇입니까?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고 있느냐 그렇지 못하느냐에 따라 달라진다고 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지 못하면 우리 인생에 배교하고 불신앙의 유혹에 빠지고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악한 죄악에서 헤어나올 길이 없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게 되어질 때 우리의 신앙은 성숙하게 될 것이고 배교와 불신앙의 유혹을 넉넉히 이기게 될 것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게 될 것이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여서 땅끝까지 이르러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으로서의 삶을 살아가는 놀라운 변화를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이 귀한 믿음의 고백으로 오늘도 주님만을 따르는 우리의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만을 신뢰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부를 찬송은 찬송가 팔십 장 천지에 있는 이름 중 함께 찬양드리겠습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함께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이 귀한 은혜를 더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무지함과 우리의 어리석음을 용납하여 주시는 우리와 같이 사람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고, 그 예수님께서 우리의 대제사장이 되셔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보자로 또 우리의 모든 죄를 속하시는 그 놀라운 일들을 완성하셨음을 믿고 의지하는 우리 귀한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영원히 대제사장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의 자리에 어떠한 시험과 환난과 고난이 있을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얼마나 부끄럽고 많은 허물과 죄가 있을지라도 대제사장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아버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죄사함 받는 기쁨과 은혜를 회복하는 오늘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님께서 하나님 아버지에게 끝까지 충성하셨던 것처럼 우리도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게 하여 주시고 맡겨주신 귀한 사명 잘 감당하신 우리 주님 본받아서 우리도 우리의 삶의 자리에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귀한 사명 끝까지 잘 감당하는 모든 믿음의 권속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병중에 있는 이들과 또한 치료 과정 가운데 있는 이들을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사 고쳐주시고 그 아픈 환부를 우리 주님 피 묻은 보혈의 손으로 어루만지시고 하나님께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깨끗하게 하여 주시어서 이전보다 더욱 강건하여진 몸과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와 함께 예배드리는 그날이 속히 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간절히 구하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